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7월 4일 월요일 퇴근길입니다. 지금 시간이요, 4분 일찍 도망갑니다. 5시 26분이에요. 아, 오늘 더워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해가 쫙 났다가 그냥 따끔따끔했다가 그 다음에 구름이 쫙 해가지고 습도가 높아가지고 그냥 푹 찌다가 에어컨하고 선풍기 그냥 양방으로 다 그냥 더위를 그냥 막 밀어냈어. 아, 오늘 한 10시 돼가지고 이거 휴대폰 배터리 바꾸러 갔었거든요. <laughs> 삼성 서비스센터에. 아유, 사람이 거의 가끔 갔었는데도 야, 사람이 그렇게 많은 줄 몰랐네. 차릴 데도 없고, 그리고 들어가는데 대기표 하는 거 처음 봤어요. 아, 대기표를 받고 들어갔는데 접수하기도 전에 접수 대기가 70명이에요. <laughs> 1시간 넘게 기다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냥 왔습니다. 대기표 주고. 내가 씨, 아, 이거 배터리 안 간다고 장난 이거 고장나는 것도 아니고 죽는 것도 아닌데 그냥 왔어요. 다음에 간다고. 아, 야, 그렇게 사람이 깜짝 놀랐네. 내일 한번 또 아침에 가든가. 아침에 일찍 가야 되겠어요. 영업 시작하는 시간 맞춰가지고 9시에 시작하는 것 같은데 서비스센터. 그러면 아예 8시 반쯤 딱 가가지고 일바로 대기했다가 갈고 다. 근데 확실히 문제는 있어요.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배터리가 금방 닳고 뜨거워져요. 영상을 찍으니까. 전에 제가 이거 유튜브 찍기 전에 영상을 안 찍고 이럴 때는 잘 몰랐는데 영상 찍고 나서 확실히 배터리가 금방 닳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끔 이제 퇴근할 때 토요일 날 뭐 이렇게 찍을 때 보면은 그때 낮이잖아요. 온도가 엄청 오를 때. 퇴근이나 출근 시간 아니고. 그럼 그때는 이게 온도가 너무 올라가지고 자동으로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배터리가 얼마 없어가지고 충전시키려고 자동 충전 올려놓으면은 온도가 높아가지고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 식을 때까지. 그 에어컨 있는 데 대놓고 식혀야 돼요. 아, 이게 배터리가 그러면 이게 과열이 되면 이제 그럼 터지는 거 아니에요, 잘못하면. 그래가지고 옛날에 노트 7인가 나왔을 때 그럼 막 터지고 그런 문제 있어가지고 그게 또 완전히 다 리콜 해가지고 모델을 하나 없애버렸죠. 그래서 노트 7 F인가 만들어가지고 이게 충전을 80%밖에 안 되게끔 만들어서 싸게 떨이 처리한 적이 한번 있죠. 그게 이 휴대폰에도 뭐 그 보면은 그 쿨링 시스템이 그게 있던데 배터리를 식힐 수 있게. 그리고 또 이게 너무 작게 만들고 이러다 보니까 그 공간 자체가 쿨링이 잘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겠죠. 근데 이건 휴대폰이니까 그나마 그렇지만은 예를 들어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에 아이오닉 5도 불 몇 번 났잖아요. 그죠? 휴대폰도 그렇지만 불 나면 확 나잖아요. 근데 전기 자동차 안에 들어가 있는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그게 내가 보니까 과열이 문제 같아요. 과열. 이런 배터리 셀을, 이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배터리 셀을 좀 크게 해서 그거를 밑바닥에 쫙 채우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과열이 안 되게끔 거기에 냉각, 쿨링 냉각수를 돌려가지고, 특수 냉각수를 돌려가지고 냉각을 시키는 시스템인데, 그게 냉각이 제대로 안 됐을 때는 불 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불이 났을 경우에 이게 모든 시스템이 전기로 되는 거 아니에요? 문도 전기로, 이거 이 내연기관차처럼 틀려가지고 매뉴얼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다 전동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굴러다니는 휴대폰이라고 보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안 열린다는 얘기죠, 문이. 뭐 열리는 어떤 저기가 있다 그러는데 그거를 못 찾으니까 못 열겠죠. 못 열고 탈출을 못 하겠죠.
현대차뿐만 아니라 전에 테슬라도 불나가지고 못 나가 탈출을 못 해가지고 대법원에 있는 판사인가? 그 사망했잖아요. 그 내가 이 휴대폰을 이렇게 요즘 그게 뜨겁다고 제가 얘기한 그 생각을 하고 전기차에 대입을 해서 보니까 전기차라는 게 아, 이게 굉장히 위험한 물건이구나 아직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자동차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뭐 다 저 대부분 좋다, 뭐 전기차를 사야 된다, 앞으로 전기차 시대니까. 근데 휴대폰은 이건 사람 목숨하고는 관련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이것도 뭐 자고 있는데 불이 난다든지 그래가지고 뭐 할 수도 있지만은 이거는 그래도 생명하고는 큰 관계가 없는 건데, 만약에 이 자동차에서 그랬다. 아, 전기차가 이제 확 확산이 됐는데 막 불이 확 난다 이거지. 전에 그 삼성 갤럭시 노트 7인가? 그때처럼. 그때 아마 몇천만 대 리콜 걸렸을 건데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비싸잖아요, 또 휴대폰도 하이엔드급이라. 근데 그걸 다 리콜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전기 자동차를 만들어 가지고 만약에 한 100만 대든 뭐 100만 대든 만들어 가지고 그런 문제로 다 리콜이 걸렸다. 야, 그러면 그거는 이제 치명적인 거거든요. 그러면 저 레몬법인가 뭐 그거에 의해 가지고 이 소비자가 난 못하겠다, 돈으로 다시 달라 그러면 돈을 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사람 목숨하고 직결된 거기 때문에. 아니면 신차로 줘라 그러면 신차로 줘야 되는 거고. 그러면 회사 내가 보기엔 망한다고 봐요. 금방. 그게 이제 근데 실적으로 봤을 때, 아, 이건 배터리 문제가 아니라 배터리를 냉각시키는 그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배터리 업체는 피해 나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섣불리 이 전기차 만드는 업체들이 배터리 업체하고 척질 저희가 이유가 없겠죠. 그죠? 그러면 아, 너네 다 물어내라 그러면 배터리 업체가 아, 그러면 우리 배터리 못 줘요. 그러면 <laughs> 골 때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배터리 보니까 뭐 LG가 한 거의 한 60, 70%, 60% 정도 점유율이 그렇게 되는 것 같고, 일본 업체가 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중국 업체가 한 20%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SK온도 한 20% 정도 되는 것 같고, 삼성이 한 10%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배터리 자체가 중국 거하고 그 다음에 일본 거하고 한국 거하고는 좀 틀리죠. 한국 거는 효율이 좋은 대신에 가격이 비싸고, 중국이나 일본 것들은 이제 효율은 좀 떨어지는 대신에 가격이 싸고 안정성이 좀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사용자 등록 지점이 있습니다.
앞으로 전기차는 계속 나오는데 과연 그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건지. 그래서 좀 전기차 많이 보이거든요. 좀 불안하더라고요, 저는. 그렇다고 지금 내연기관차 사자니 또 그렇고, 지금 내연기관차 사가지고 만약에 내연기관 부품 만드는 업체가 이 전기차로 넘어가는 판국에 이제 부품이 사라지니까 회사가 없어질 거 아니에요. 부도나서. 부도가 나 폐업을 하든지. 그럼 부품을 못 구하면은 또 서비스 받기가 또 그렇고. 근데 지금 자동차 부품이 좀 안 좋아가지고 고장나서 이렇게 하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뭐가 이게 차를 끌고 다니면서 부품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교환하고 망가져서 이렇게 서비스를 받고 이런 거는 거의 없거든요. 그냥 소모품만 갈고 오일 갈고 그 다음에 뭐 벨트나 뭐 좀 봐주고 이런 정도요. 브레이크 라인이나 좀 갈고.
그래서 지금이 자동차 사기에는 조금 굉장히 애매한 시기인 것 같아요. 이제 수명이 다 돼가지고 바꿔야 되는 사람들은 어차피 바꿔야 되겠죠. 그때 이제 선택을 해야지. 아, 선택장애 온다. 디젤은 요즘은 누구든지 안 살려고 그럴 것 같아요. 디젤차는. 가솔린을 사냐, 아니면 하이브리드냐, 전기차냐, 이거죠. 가솔린 하이브리드를 많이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당분간은. 근데 또 차 받는데 그것도 뭐 한 1년씩 이렇게 걸린다 그러니까 그냥 저렴한 중고차를 사가지고 그냥 타다가 나중에 한 4, 5년쯤 돼서 전기차로 바꾸든가 뭐 이래야 되지 않나. 고민 많이 됩니다. 저도 이게 차가 오래돼가지고, 근데 오래됐어도 많이 안 타니까 이게 10년 넘었는데요. 8만 킬로 안 탔어요. 어디 쏘댕기지도 않고 이게 거의 출퇴근만 하기 때문에. 그리고 주기적으로 일반 정비소도 아니고 카센터 아니고 그냥 사업소 들어가가지고 점검 받고 그 다음에 소모품 주기적으로 갈아주니까 하여튼 뭐 문제가 없더라고요. 전기차는 실질적으로 전자제품이잖아요. 그죠? 제일 중요한 게 배터리, 그 다음에 운영체제, 이 시스템을 제어하는 거. 뭐 안드로이드나 애플이겠죠.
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독립적인 걸 누가 따로 이렇게 뭐 현대나 다른 업체에서 그거를 개발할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그 다음에 모터. 이게 다죠.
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회사, 자동차 업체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디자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운영체제하고 이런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런 조화스럽게 이렇게 만들어 갈 거냐. 계기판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모니터 운영체제죠, 뭐. 그거를 테슬라가 지금 탑을 찍고 있는 게 그거에 계속 이 업그레이드를 계속 해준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에 따라 가지고 이 주행거리도 조금 나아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율주행 같은 것도 이제 개선이 되고, 그리고 이제 테슬라 차주들이 이제 다니면서 다 그 정보를 수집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걸 테슬라 데이터베이스 센터에 넣고 이제 이런 상황이 됐을 때 계속 그걸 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해서 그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니까, 그래서 테슬라가 좋다는 거 아니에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테슬라가 뭐 차는 뭐 만드는 거 보면 뭐 잘 단차도 안 맞고 뭐 그렇지만 테슬라 차가 타보면은 그게 굉장히 좋다는 거 아니에요, 자율주행이. 그래서 우리 가끔 보면은 막 손을 그냥 끼고 계속 주행을 해서 어디까지 가다가 애기를 받았는 이런 기사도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냥 어디서 공중에서 뚝 떨어진 거 아니에요? 테슬라라는 자동차가, 회사가, 일론 머스크가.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그걸 다 따라가는 이제 형국이고. 그리고 효율적인 면에서 테슬라는 일단 자동차 공장을 세울 때 로봇화를 많이 시키고 기가팩토리가 자동차를 찍어낸다고 그러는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현대차가 그렇게, 현대나 뭐 다른 회사가 그걸 따라간다. 야, 그거 힘들 것 같아요. 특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현대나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나는 아니라고 봐요. 못한다 절대. 노조 때문에, 강성 노조 때문에.
뭐 당장 지금 유럽에서 그냥 디젤 게이트 걸려가지고 아작이 나고 있는 상태인데 돈 더 달라고 파업한다고 그러고 정신 상태가 썩어 빠져가지고 안 된다는 얘기죠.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이 오너십이 아직 확정이 안 됐잖아요. 정몽구 회장이 살아있으니까 만약에 정몽구 회장이 돌아가신다 그러면은 정몽구 회장 지분을 상속을 해야 되는데 상속세 60%를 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과연 경영권을 확실하게 지금 정의선이죠? 부회장이. 그 양반이 확보를 할 수가 있나? 그것도 의문이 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대기아차는 진짜 최악의 고비 딱 벼랑 끝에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자동차 전문가도 아닌 사람이 <laughs> 괜히 휴대폰 배터리가 나갔다가 가지고 별짓거리 다 했네. <laughs> 죄송합니다. 걱정이 돼서 그래요. 불난 거 보고. 제 생각을 그냥 해봤습니다. 아, 내일도 더울 것 같은데. 오늘 월요일이라 야구도 없고, 아, 재미없는 날 중에 하나예요. 랜더스가 이제 화요일부터는 또 롯데하고 하는 모양이에요.
어휴, 오늘 하루도 더운데 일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빨리 들어가서 샤워하고 찬물로 그냥 샤워 싹 하고 에어컨 틀고 시원하게 밥 먹고 푹 쉬다가 내일 나오면서 여러분들 찾아뵈겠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